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신차급 수입 세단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바로 가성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 이 차 같은 경우는 1000만원 후반대로 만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딱 모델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형이에요. 마크는 지금 독일의 폭스바겐사의 제타고요. 이제 All New 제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7세대의 지금 연식을 갖고 있고 2020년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조금 있습니다. 75,000km고요. 사고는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이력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 수입차를 구매를 하실 때 요즘 회사에서 리스나 아니면은 렌트로 많이 먼저 구입을 하시기 때문에 태생 자체는 좀 렌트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얘를 뭐 이렇게 여러 명 정말 렌트로 사용했다라는 그렇게는 믿겨지지가 않아요. 차량 상태 워낙 깨끗해가지고 아마 고객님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제타를 보니까 우리나라 차로 비교를 해보자면 아반떼 수준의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사이즈도 그렇고 뭐 CC도 그렇고, CC는 근데 얘가 좀 더 작아요. 1400cc 휘발유인데 어쨌든 차 가격은 더 비싸죠. 예, 지금 신차가 거의 3천만 원이니까요. 근데 아반떼와 좀 많이 비교를 하시는 것 같던데, 현재 아반떼 같은 경우는 CN7은 가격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CN7을 팔았는데 신차가가 2300짜리인데 2천만 원에 팔았어요. 그것도 3만 킬로 탄 차량을. 근데 감가가 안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대비해서 벌써 1000만 원이나 지금 떨어진 상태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물론 뭐 키로수가 좀 뛰어서 그렇지만은 비교적 많이 떨어졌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All New 제타 1.4 TFSI, 휘발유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매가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1,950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2020년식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트 보시면 사용감 크게 없고요. 가죽 상태 아주 좀 좋습니다. 여기 버킷 라인도 이렇게 무너지지 않고, 보통 여기를 넘어갈 때 다 눌러가지고 요 끝에 머리가 다 무너지거든요. 네, 그런 거 없고, 그리고 전동 시트에다가 이 차량은 지금 메모리 시트까지 1, 2, 3번까지 있거든요. 예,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타가 실내가 상당히 세련되게 바뀌었어요. 좀 각기 졌다고 해야 되나? 이런 ambient 라인도 그렇고 여기 우드 라인도 그렇고 이 대시보드 요런 데가 다 이렇게 지금 각기 져서 모서리가 다 튀어나와 있는 듯한 그런 지금 디자인으로 바뀌었거든요. 예, 지금 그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ambient 다 들어가고요. 굉장히 차량 이뻐졌어요. 옛날에는 진짜 너무 구닥다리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확실히 7세대가 차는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이제 달라진 거는 이 멀티미디어가 보통 이 센터에 박혔는데 지금 보시면 위쪽으로 올라왔고, 근데 이런 이제 공조기 버튼이나 이런 거는 기존의 폭스바겐의 그런 디자인이랑은 비슷하네요. 요건 많이 바뀌진 않았네. 그래서 그런 부분 알려드리고, 근데 정품 내비예요. 정품 내비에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예, 멀티미디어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8인치고 위쪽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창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다음에 키는 지금 하나 보유하고 있고요. 사무실에 하나 더 있나 봐야 될 것 같아요. 버튼식 시동 들어가고요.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들어오고 통풍 시트까지 들어와요. 그러니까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예, 이런 편의시설들이 많이, 편의 옵션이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핸들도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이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요. 그래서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얘기를 하죠, 요즘. 그래서 그 부분까지도 핸들에 지금 들어가 있어서 옵션상으로 봤을 땐 상당히 지금 신차 대비해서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차보다도 괜찮은데요. 그리고 지금 사이드미러 보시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 옵션 괜찮습니다. 핸들 사용감도 많이 없고 윈도우 스위치 문제 없고, 네, 아주 양호합니다. 자, 2열 한번 보시죠. 자, 2열도 보시면은 뭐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네, 사용감 없고, 요즘 이 카시트 요게 많이 딱 걸 수 있게끔 해서 카시트가 많이 지금 들어가는데 그런 것도 좀 들어가고, 제가 이걸 뭐라고 하지? ISOFIX인가? 뭐라고 하던데, 하여튼 그런 카시트 연동이 되고요. 앉아봤을 때 은근히 뒤에가 좁진 않아요. 제가 181인데도 불구하고 legroom이 좀 남습니다. 2열 열선 시트도 지금 3단으로 들어가 있고, 그냥 준신차입니다. 2020년식이기 때문에 예, 아주 좋습니다. 자, 뒤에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도 확인해 보면은 엄청 넓어요. 꽤 깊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넓고, 아래쪽, 자, 아래쪽 보시면 사고 흔적이나 이런 것도 없고, 스페어도 뭐 작은 오토바이 타이어지만 사용감은 없고요. 스팟들 다 살아있고 침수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7세대 이런 이제 램프, 테일 램프도 상당히 지금 이쁘게 들어가서 디자인적으로도 전혀 꿀리지 않는 듯한 그런 아주 세련된 디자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2020년식 준신차급의 독일의 폭스바겐 뉴 제타, All New 제타였고요. 휘발유 연료를 사용하고 있는 1.4 터보 엔진입니다. 그래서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 보셨죠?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신차가는 거의 3천만 원에 가까이 지금 해당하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뭐 차와 비교를 해보자면 K3 아반떼 수준인 것 같은데 비교적 굉장히 또 저렴하게 만나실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반떼를 생각하시는 분들 이 차량도 고려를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은 또 이제 2천만 원 이하, 수수료 안 받는 금액 1,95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고요. 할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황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